2억 9천 결혼전쟁 최종 우승 커플은 신혜선, 최광원이이었다. 27일 오후 tvN 2억 9천 결혼전쟁 대망의 최종화가 공개됐다. 먼저 부케를 만든 발레 커플이 앞서가기 시작했다. 쇠사슬을 고쳐 묶은 신혜선은 더 큰 고통에 힘들어했다. 결국 최광원은 쇠사슬을 묶을 발을 바꾸자고 했다. 발레 커플은 다음 미션 장소에 먼저 도착했고 진흙탕 속 2억 9천만 원짜리 수표를 찾는 미션이 시작됐다. 발레 커플은 열심히 수표를 찾았지만 발견하지 못했다. 뒤이어 도착한 역전 커플 역시 바닥을 기며 수표를 찾았다. 두 남자는 깃발 주변을 파기 시작했다. 신혜선은 제작진의 입장으로 나라면 어디에 숨겼을까를 생각했다 라고 인터뷰를 통해 밝혔다. 신혜선은 발에 걸린 수표를 잡았다. 충격적인데 역전극의 발레 커플은 다급해졌다. 백지윤은 포기하면 안 돼? 그만하자 라며 힘들어했다. 김태석은 조금만 참아봐, 할 수 있어 여보 라며 열심히 바닥을 뒤지기 시작했다. 백지윤은 짜증이 나서 진짜 포기하고 싶은데 진짜 포기하기 싫었다 라고 말하기도. 열심히 뒤진 끝에 발레 커플도 수표를 찾았다. 김태석과 백지윤은 무서운 속도로 따라붙었다. 김태석은 각성하고 있지? 열받아서 라며 백지윤을 다독였다. 역전 커플은 마지막 미션 장소에 도착했고 세 번째 미션이 여자의 레이스임을 확인했다. 신혜선은 가방을 들고 열심히 달리기 시작했다. 이어 발레 커플이 도착했고 가방을 든 백지윤은 욕설을 내뱉었다. 김태석은 잔디밭에 쓰러져 진흙 싫어요 라고 말하기도. 백지윤은 인터뷰를 통해 모든 게 복합적으로 짜증이 나서 진짜 안 하려고 했다. 저도 모르게 욕심내고 있었던 것 같다 라고 말하기도. 신혜선은 액자를 풀며 여보 조금만 기다려. 내가 갈게 라고 말했고 이를 들은 수영은 울컥해서 눈물을 보였다. 액자를 챙겨서 뛰어가는 신혜선과 액자를 가지러 가는 백지윤은 서로 엇갈렸다. 먼저 도착한 신혜선을 본 최광원은 우리 이제 오는 길을 돌아가야 하는데 보라색 꽃이 없어졌대 라며 바뀐 룰을 설명했다. 백지윤은 너무 멀어 라며 악에 받쳐 눈물을 보였다. 백지윤은 눈물 범벅을 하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걸어갔다.
갈림길에서 발레 커플과 역전 커플은 다른 길을 선택했다. 최종 승리 커플은 역전 커플이었다. 최광원, 신혜선 커플이 먼저 도착했다. 길고 긴 흙길의 끝에서 꽃길을 찾은 두 사람은 열심히 걸었다. 최종 우승을 한 두 사람은 오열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